한번 볼링킹을 한번 해볼까? You got it. 아, 7번이 남았네. 야. 어머, 출발도 쳤어? 아, 7번이 다시 남았네. 야. 오, 스트라이크 다시 나왔어. 뭐야. 아, 이거 나 이런 처음부터 지는 거 아닌가 싶네, 이거. 준우승으로 시작되는 거 아니야. 이게 20점까지는 획득해놨네, 그래도. 점수가. 아, 이거 이미 결정이 됐네. 이거 상대가 퍼펙트 친 걸로. 퍼펙트가 아니어도 내가 커버가 두 번 있었기 때문에 준우승을 만족할 수밖에 없지 뭐. 아, 아까워. 아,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두 번 7번 핀에 발목을 잡혀가지고 내가 이 두 번 7번 핀의 발목에 잡혀서 준우승을 한 거잖아. 하지만 나라면 나도 이런 건 진짜 실력자니까 문제 없어. 나 다 이거랑. 아, 이거 뭐야. 이거 핀이라니. 야. 어, 상대도 똑같네.
오, 스트라이크 나왔다. 오, 드디어 스트라이크 쳤어. 어머! 아, 이러다 무승부로 끝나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이고, 스플릿 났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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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아까비. 상대 플레이어님이 오픈이 있었기 때문에 결정은 나 상민이가 결정됐네. 118점. 점수는 118점이야. 아이고, 아이고. 저자 상민이가 첫 번째 승리를 했네. 2승 챔피언이야? 과연 내가 이 상대 플레이어를 제압하고 2승에 성공할지 기대해봐야겠다. 10번 핀 남았어? 야! 아! 3번 핀이 흔들흔들 했는데 안 넘어가네. 오.
야, 똑같이 출발하네. 8번 핀 남았어. 아이고, 상대 플레이 또 한번 발목이 잡혔구나. 난 더블을 이어가네. 오, 터치 성공. 와, 80, 70으로 10점 차 내가 앞서가고 있어 지금. 딱 10점 차밖에 안 나. 120점까지는 우리는 결정이 이거 12로 결정이 돼 있지. 이거 딱 한 방 결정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봐. 벌써 이거 봐. 확정했어 이거 봐. 우와. 내가 이 상대 플레이어에 있는 2승을 제압하고 이번엔 내가 2승을 따내네. <laughs> 또 하자고? 아, 이러다 나 또 빵원 되는 거 아니야? 아, 이 상대 플레이어님이 몇 번, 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몇 번 상대 플레이어님들이 자꾸 나 상민이한테 대대결 요청한 경우도 있네. 내가 대대결 요청한 적이 있는 것처럼. 으악! 8핀이다. 아, 더블 도전이었는데 이걸 놓치다니. 상대 플레이어님이 이 플레이어 상대 좀 시간을 너무 쓰고 있는 거 아니야? 나도 멈추면 안 돼. 야, 아, 나 이러다 또 빵원 되는 거 아니야, 진짜 이거. 아, 나 상민이 이러다 또 빵원 되는 거 아니야? 일단 상대 플레이어님의 이 수고를 말하고 지켜보자. 두 번째 커버를 하시네. 너희 나 스트라이크 방치면 이길 수 있어. 와, 금방 역전시켰네, 이거 봐. 와, 또 이겼어. 3승을 이어가네. 또 하자고? 아, 진짜. 아, 이 상대 플레이어들 진짜 끈질기네. 나한테 두 번이나 져놓고 또 재대결을 요청하지다니. 이럴 때 내가 빨리 하고, 빨리빨리 하고 이거 신호를 보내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. 시간 초과로 결국 12분 해결 못한 걸로 됐네. 오, 스트라이크다. 왜 상대 플레이어들 나한테 빨리빨리 하고 신호를 보내네. 내가 빨리빨리 하고 보냈던 것처럼. 오, 터치. 야. 아이고, 또 한 번 발목을 잡히네. 오, 포배가 나왔어. 아, 이러다 이거 상대 플레이어들 잘못하면 빵원 될 수도 없을라. 이거 재대결 요청하는 거야. 이거 둘 중에 한 명은 빵원 될 수 있어. 잘못하면 코인이 빵원까지 떨어질 수 있어. 아이고. 와, 또 승리했어. 재대결에도 문제 없네, 이거 봐. 4승이네. 또 하자고? 아, 진짜 끈질기네. 아, 이 상대 플레이어들 진짜 끈질기다. 아, 계속 나 상대 재대결을 요청하고 있어. 아, 10번 핀이다.
50대 60이면 10점 차밖에 안 나. 이것도 언젠가 진짜 순식간에 이거 역전시키는 순간이지. 퍼펙트 한번 가버리시겠다는 거야? 아, 커버가 한번, 첫 프레임에 커버가 한번 있었기 때문에 내가 아쉽게 졌구나. 한 번 더 해볼까? 꼭. 오, 좋았어. 연습할게. 오, 더블 나왔어. 이제 나 상민이 퍼펙트 시도다, 이제. 와, 이거 진짜 100%인데? 마지막에 7번 핀이 뒤늦게 넘어가는 스트라이크로 이겨내네. 아! 아, 9번 핀.
으아! 6핀이야. 아, 6핀이라니 말도 안 돼. 아, 115점밖에 못 냈어. 115점까지밖에 점수를 못 냈어. 이거 어떡해, 이거. 아, 져버렸잖아. 아까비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. 젠장. 아우. 나 상민이가 이렇게 지다니. 다시 가보자. 침착하게. 오. 유가 아, 나 이러다 빵원 되는 거 아닌가 싶다, 이거. 맞아, 이거 지난번에 대결 몇 번 빵원 쳤잖아. 50대 60이면 딱 10점 차이밖에 안 나니까 뭐. 이 정도 문제 없어. 여기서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스트라이크를 계속 치는 방법밖에 없어. 아, 또 끊겼네.
아, 또 졌네. 아, 맙소사 두 번이나 지다니. 아, 진짜 이거 믿어지지가 않아, 진짜. 아, 그러니까 첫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나 스페어나 상관없이 점수는 딱 10점 똑같이 출발하구나. 점수가 똑같다는 거구나. 오, 좋았어. 아, 7번 남았다. 이거 나 끝자리가 9기 때문에 이거 119점으로 두 핀차로 이길 수 있네, 이거. 이긴 건지 진 건지 볼까? 오, 한 핀차밖에 안 남았다, 이거. 118대 117. 딱 한 핀차로 내가 아슬아슬하게, 아슬아슬한 경기 끝에 드디어 대결 끝에 내가 이긴 걸로 나왔어.